바울을 비롯해서 교회가 당시에 처했던 상황은 쉽지 않았습니다. 녹록지 않았습니다. 교회가 설립되자마자 혹독하고도 아주 끔찍한 박해의 공포를 견뎌야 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당시 그리스도인들은 왜 박해를 받았을까요? 당시 그리스도인들이 박해받은 그 죄목이 무엇인가? 곧 미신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처럼 당시 로마 제국으로부터 미신으로 취급받던 기독교가 어떻게 이처럼 급속도로 번질 수 있었을까요? 41절에서 예수께서는 선지자를 영접하는 사람과 의인을 영접하는 사람은 각각 선지자의 상과 의인의 상을 받을 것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의인이 아닌데 너희가 의인을 그렇게 영접하면 내가 너희를 의인급으로 대해주겠다, 이렇게 말한 겁니다. 그러므로 어떻게 하라는 얘기일까요? 사도들을 따뜻하게 환대하고 그들을 잘 영접하라는 것입니다. 또 누구든지 제자의 이름으로 이 작은 자 중 하나에게 냉수 한 그릇이라도 주는 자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 사람이 결단코 상을 잃지 아니하리라. 이 사도 혹은 제자들을 일컬어서 이 작은 자라고 이렇게 칭합니다. 사도들이 세상에 나가면 사람들은 이 사도들을 작은 자 취급할 것을 예수님이 아셨던 겁니다. 마태복음 25장에서 주님의 말씀은 박해 시대를 맞이한 그리스도인들에게 부흥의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또한 기독교는 미신이다라는 이 오명에서 벗어나고 기독교는 참된 신앙이구나, 기독교는 참된 진리구나, 이렇게 인정받아서 세상에 우뚝 설 수 있는 바탕이 된 것입니다. 가난하고 소외받는 사람들이 기댈 언덕이 없을 때 그들은 교회를 찾아다녔습니다. 계급에 의해서 인간이 인간을 멸시하는 것을 미덕으로 여기던 시대에 교회는 그게 틀렸음을 삶으로 증언했습니다. 그리하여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통치가 무엇인지 삶으로, 환대로 증명해 보였던 것입니다. 이런 일이 가능했던 것은 작은 자에게 냉수 한 그릇 주라는 이 말씀에 초대교회 성도들이 순종했기 때문입니다. 어느 초대교회 역사학자는 초대교회로부터 환대는 두려움과 떨림으로 구원을 이루기 위한 중요한 참회의 형태로 여겨졌습니다. 환대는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보이지 않는 감사를 보이도록 표현하는 행위였습니다. 다른 사람들과 사랑을 나눔으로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에 대해 감사를 표하는 것이라, 이렇게 말했던 것입니다. 그 중심에 무엇이 있었습니까? 바로 감사로 인한 환대가 있었습니다. 감사하는 사람은 조용한 것 같지만 그 안에 거룩한 소용돌이를 일으키는 사람입니다.
감사하는 사람은 겉으로 보면 얼핏 보면 나약한 것 같지만 삶에 찾아오는 두려움을 용감하게 녹여버릴 수 있는 사람이 바로 감사하는 사람입니다. 그리하여 자신의 삶이 변하고 가족이 변하고 이웃을 변화시킬 수 있는 주역이 누구냐? 바로 감사할 수 있는 사람인 것입니다. 오늘 맥추감사주일을 맞이하여 이러한 감사의 마음이 오늘 예배드리는 여러분 안에, 그리고 여러분 가정 안에, 그리고 여러분 직장조차도, 그리고 여러분이 속한 선교회와 속회와 또 여러분 속한 부서와 우리 교회에, 그리고 한국 교회에 가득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